닭발 가격은 얼마야? 할인은 해주는 거지?
이 직화 닭발 최대 가정 할인하고 국물 닭발은 최대 가정 할인해 주신대야.
뭐 하려고?
25년 넘게 한자리에서 닭발만 만든 닭발 맛집 제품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있다 그래서 내가 딱 갖고 왔지.
그래서 그게 뭔데?
이 신호탄 직화 닭발 3종하고 국물 닭발 3종.
뭐가 그렇게 많아? 혹시 광고야?
이 인생식탁에서 지난번 성원에 감사드린다고 광고를 한 번 더 주신겨.
훌륭합니다. 제품은 어디서 팔아?
이 네이버 인생식탁.
닭발 가격은 얼마야? 할인은 해주는 거지?
이 직화 닭발 최대 40%까지 할인하고 국물 닭발은 최대 35%까지 할인해준대야.
그래서 얼만데?
직화 닭발 튤립하고 무뼈 닭발은 7,500원인데 5,900원에, 직화 통뼈 닭발은 6,500원인데 3,900원 해주고, 국물 통뼈 닭발 9,500원짜리를 6,100원, 국물 무뼈 닭발 10,300원짜리를 7,200원, 국물 튤립 닭발 10,500원짜리를 7,300원에 시원하게 할인해주신대야.
가격 훌륭합니다. 제품 특징은 뭐야?
이 품질 좋은 국내산 닭발을 사용해서 잡내가 없고 부드러운 식감에 캡사이신을 쓰지 않은 10일 이상 숙성한 양념장으로다가 자연스러운 매콤함에 맥반석에 직화로 구워서 분량이 예술이더라고.
너 말하는 게 먼저 먹어본 것 같은데.
아니, 광고 얘기 전에 꼭 먹어보고 가격과 맛이 훌륭한 것만 딱 갖고 오는겨.
그자, 그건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어?
취향 따라 요 직화나 국물 하나 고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먹으려면 요 직화가 좋아. 심지어 냉장해동만 딱 해주고 전자레인지만 1분 돌린 게 매장마다고 질러다가 비슷해갖고 꼭 렌지 돌려 먹어야 되는겨.
국물 닭발은 어떻게 먹어야 해?
냉장해동 하루 정도 제대로 해가지고 중불에다가 10분 끓여주다가 콩나물 대파 우동만 딱 넣어서 먹으면 안주로 기가 막히지.
그 맛있는 닭발 이제 한번 먹어봐.
그래요? 닭살 통통한 거 봐요. 만나겠죠? 이거지.
직화 닭발 맛은 어때?
이 요거 분량이 확 나면서 매콤 칼칼하고 닭발 쫄깃하고 그려. 이게 닭발하면 딱 생각나는 맛이지. 딱 맛있어. 통뼈 근본이니까 뼈 바르는 재미가 있고 튤립 잡고 뜯어먹는 재미가 있고 무뼈는 먹기 간편하니 그냥도 먹고. 그려 주먹밥에다가. 아, 고습다. 주먹밥에 닭발은 꼭 먹어야 돼요.
국물 닭발은 국물 맛 제대로야?
아, 야, 요거 딱 얼큰칼칼하니 입에서 감칠맛이 확 도니 맛있어. 닭발 이렇게 집어먹고 콩나물하고 우동 딱 먹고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딱 해먹는 쇠주 세네 병 뚝딱 익었는디?
제품 배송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요게 맛집 매장에서 직접 만드시는 거라 준비해둔 물량 딱 넘어가면은 개별적으로다가 예상 출고 일정 딱 안내해 주신대야.
넌 어떤 게 제일 좋았는데?
나는 직화 무뼈가 먹기 편해서 좋고 추억이 있는 맛이라 국물은 통뼈가 좋더라고.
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
야, 요거 간단하게 렌지에만 돌려 먹으면 매장하고 똑같은 맛인데 이 가격에 이걸 어디서 먹어? 지금 사서 먹어야지.